선택의 갈림길에서 마음을 바라보는 일은 삶에서 가장 중요한 수행 중 하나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무슨 일을 결정하든 먼저 자신의 마음을 들여다보라고 하셨습니다. 우리는 매일 수많은 선택 앞에 서게 됩니다. 작은 것에서부터 인생을 바꾸는 큰 결정까지 선택은 늘 우리 곁에 있습니다. 그 선택의 순간 마음이 흔들리고 생각이 복잡해질 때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그 마음을 조용히 바라보는 것입니다. 무엇을 선택할지가 아니라 왜 이 선택을 하려는가를 먼저 살펴보는 것입니다. 그 안에 욕망이 있는지, 두려움이 있는지, 자존심이나 회피가 섞여 있는지 마음을 가만히 들여다보십시오. 마음을 바라보는 순간 우리는 더 이상 그 마음에 끌려가지 않게 됩니다. 부처님께서는 마음의 작용을 관찰하는 것이 지혜의 시작이라고 하셨습니다. 선택은 결국 마음의 반영입니다. 흔들린 마음으로 하는 선택은 또 다른 고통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고요한 마음, 깨어있는 의식에서 나온 선택은 언제나 나를 본래의 길로 이끕니다. 선택 앞에서 조급해지지 마십시오. 서두르지 말고 잠시 멈추어 마음을 바라보십시오. 그 잠깐의 멈춤이 당신의 삶을 전혀 다른 방향으로 이끌 수 있습니다. 마음은 늘 말을 겁니다. 이게 더 안전해. 이게 더 이득이야. 저 사람은 널 무시했어. 등등 끊임없이 이야기를 만들어냅니다. 그 생각에 휘둘릴 것이 아니라 그 생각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것이 수행입니다. 마치 하늘을 지나는 구름을 보듯 생각과 감정을 흘려보내는 연습. 그 위에 선택은 더 단순해지고 결정은 더 명료해집니다. 무엇이 옳은지보다 무엇이 지금 내 마음에 평화를 주는지 살펴보십시오. 그 선택이 비록 어려운 길일지라도 마음이 평온하다면 그 길이 옳은 길일 수 있습니다. 모든 선택이 정답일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정직한 마음에서 나온 선택은 후회가 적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진실한 마음을 따르되 그 마음을 끊임없이 점검하라고. 선택은 끝이 아닙니다. 선택 이후에도 마음은 흔들리고 불안이 생기고 다른 길을 후회하게 됩니다. 그럴 때마다 다시 마음을 바라보는 수행이 필요합니다. 지금 이 선택이 어디서 비롯된 것인지, 나를 위해서인지, 남을 위한 가식인지 그 마음을 조용히 들여다보십시오. 조용히 마음을 바라보면 거기엔 항상 신호가 있습니다. 무겁고 찜찜한 감정인지, 가볍고 투명한 느낌인지 몸이 먼저 압니다. 몸의 반응도 함께 느껴보십시오. 그것 또한 수행입니다. 선택 앞에서는 자주 침묵하십시오. 혼란스러운 말보다 조용한 침묵이 더 큰 지혜를 줍니다. 생각을 멈출 수 없다면 그 생각을 따라가지 말고 바라보십시오. 그저 이런 생각이 드는구나 하고 알아차리는 것만으로도 당신은 더 깊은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선택의 갈림길에서 부처님께서 강조하신 수행은 바로 지금 이 마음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 마음 위에 결정이 내려질 때 그 선택은 수행의 일부가 됩니다. 오늘 하루 당신이 어떤 선택 앞에 서게 되더라도 가장 먼저 자신의 마음을 들여다보시길 바랍니다. 그 마음이 진실하다면 그 선택은 당신을 진리의 길로 이끌 것입니다. 욕망이 아닌 지혜로 선택하는 것은 수행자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실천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모든 고통의 뿌리를 욕망이라고 가르치셨습니다. 욕망은 끊임없이 무언가를 원하게 합니다. 더 많이, 더 빠르게, 더 높이 오르고 싶다는 마음이 우리 안에서 쉬지 않고 속삭입니다. 하지만 그 욕망을 따라가면 결국에는 또 다른 갈증이 생기고 그 갈증은 다시 고통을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욕망이 생길 때마다 그 마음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것이 지혜의 시작입니다. 무엇을 선택할 때 그 선택의 바탕에 욕망이 있는지 아니면 진정한 지혜가 깃들어 있는지 조용히 살펴보아야 합니다.
욕망은 급하고 지혜는 조용합니다. 욕망은 나만 생각하지만 지혜는 모두를 생각합니다. 욕망은 눈앞의 이익을 보지만 지혜는 긴 흐름을 봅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선택의 순간마다 탐욕이 아닌 자비와 평정심으로 결정하라고. 자신의 이익만을 위한 선택이 아닌 더 큰 조화와 평화를 위한 선택이 지혜의 길입니다. 욕망이 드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그 자체를 부정하거나 억누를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그 욕망을 따를 것인지 아니면 그 너머를 볼 것인지는 우리의 선택입니다. 욕망은 순간의 만족을 주지만 지혜는 오랜 평온을 줍니다. 욕망은 강한 감정으로 다가오지만 지혜는 고요한 통찰로 스며듭니다. 마음이 흔들릴 때, 결정을 앞두고 있을 때 자신에게 물어보십시오. 이 선택은 내 욕망에서 온 것인가? 아니면 지혜에서 비롯된 것인가? 지혜로운 선택은 때론 손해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선택은 마음을 무겁게 하지 않고 관계를 어지럽히지 않으며 삶을 단단하게 만듭니다. 부처님께서 강조하신 팔정도 중 올바른 생각, 올바른 행동, 올바른 삶의 방식은 모두 지혜로운 선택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무엇을 선택할 때 잠시 멈추어 그 선택이 탐욕에 의한 것인지 두려움에 의한 것인지 아니면 자비와 진실에서 온 것인지 조용히 바라보는 것이 수행입니다. 지혜는 자신을 다스리는 힘에서 시작됩니다. 감정을 다루고 욕망을 알아차리고 그 안에서 깨어있는 선택을 할 수 있는 것. 그것이 곧 삶 전체를 바꾸는 힘입니다. 지혜로운 선택은 결국 나를 위한 길일 뿐 아니라 타인을 위한 길이기도 합니다. 내가 지금 내리는 결정이 누군가의 마음을 아프게 하거나 오랜 후회로 남을 가능성이 있다면 잠시 멈추고 다시 바라보십시오. 지혜는 기다릴 줄 압니다. 조급하지 않고 명확하게 본 뒤 움직입니다.
욕망은 서두릅니다. 지금 당장, 지금 아니면 안 될 것처럼 속삭입니다. 그 목소리에 휘둘리지 말고 한 걸음 물러서서 바라보는 연습. 그 연습이 바로 깨어있는 삶이며 수행자의 길입니다. 지혜로 선택하는 삶은 더 단순하고, 더 투명하고, 더 따뜻합니다. 욕망으로 가득 찬 삶은 복잡하고, 불안하고, 늘 결핍을 느끼게 합니다. 오늘 하루 어떤 선택 앞에 서 있다면 그 선택이 당신을 더 자유롭게 하는지 아니면 더 얽매이게 하는지를 살펴보십시오. 지혜로운 선택은 당신을 가볍게 합니다. 그 가벼움 속에서 진짜 기쁨이 피어납니다. 욕망이 아닌 지혜로 선택하십시오. 그 선택이 당신의 삶을 더 깊고 따뜻한 길로 이끌어줄 것입니다. 지금의 선택이 미래의 인연이 됩니다. 부처님께서는 모든 것은 인연 따라 일어난다고 가르치셨습니다. 우리가 지금 어떤 마음으로 어떤 말을 하고 어떤 행동을 하느냐에 따라 미래의 결과가 달라집니다. 선택은 하나의 씨앗입니다. 그 씨앗이 자라서 어떤 열매를 맺을지는 지금의 마음에 달려 있습니다. 화가 난 마음으로 한 말은 상처를 남기고 자비의 마음으로 한 행동은 따뜻한 관계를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부처님께서는 늘 깨어서 선택하라고 하셨습니다. 무심코 내뱉은 말 하나, 작은 결정 하나도 인연을 만들고 그 인연은 다시 삶으로 돌아옵니다. 지금의 선택이 곧 미래의 인연이기 때문에 순간의 감정에 끌려 선택하지 말고 마음 깊은 곳의 진실에서 선택해야 합니다. 선택은 순간이지만 그로 인해 맺어지는 인연은 오래갑니다. 지금 내가 내리는 결정이 앞으로 어떤 사람을 만나게 하고 어떤 일을 경험하게 할지 모릅니다. 그 인연이 괴로움이 될 수도 있고 배움이 될 수도 있으며 기쁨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 갈림길에서 우리는 늘 선택하고 있습니다. 때로는 눈앞의 이익에 마음이 흔들리고 감정에 치우쳐 말하고 행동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 모든 것이 미래의 인연을 만들어내는 힘이 됩니다. 내가 오늘 선택한 말, 오늘 보여준 태도, 오늘 베푼 친절이 모두 내일의 나를 만듭니다. 그렇기에 부처님께서는 선업을 지으라고 하셨습니다. 좋은 말, 좋은 생각, 좋은 행동이 좋은 인연을 이끕니다. 나쁜 인연은 어느 날 갑자기 생기지 않습니다. 무심코 반복한 습관, 무시한 말 한마디, 회피한 책임 속에서 자라납니다. 반대로 좋은 인연도 작은 배려, 따뜻한 시선, 진심 어린 말에서 시작됩니다. 지금의 선택이 당장에는 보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흐르면 그 선택은 분명히 결과가 되어 돌아옵니다. 인연은 스쳐가는 것이 아닙니다. 스스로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어떤 마음으로 만나는가에 따라 그 인연은 꽃이 되기도 하고 가시가 되기도 합니다. 오늘 하루 당신의 말과 행동이 어떤 인연을 만들고 있는지 잠시 멈추어 바라보십시오. 잠시 침묵하고 잠시 숨을 고르고 잠시 마음을 바라본 뒤에 선택하십시오. 그 선택이 바로 수행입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의 마음이 고요하다면 그 고요함은 인연 속에서도 전해질 것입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지금 짓는 인연이 미래의 나를 만든다고. 어떤 관계가 힘들다면 그 인연을 맺을 때의 나를 돌아보십시오. 어떤 상황이 반복된다면 그 상황을 부른 내 습관을 살펴보십시오. 수행은 바로 거기서 시작됩니다. 선택이란 매 순간 존재합니다. 무엇을 말할지, 어떻게 반응할지, 어디에 마음을 둘지, 그 모든 순간이 인연을 짓는 씨앗입니다. 오늘 당신이 맺는 인연이 내일의 삶을 밝히는 등불이 되기를 바랍니다. 지금의 선택이 미래의 평온으로 이어지기를 바랍니다. 결정 이후에도 흔들리지 않는 마음은 수행에서 매우 소중한 자질입니다.
부처님께서는 결정을 내릴 때는 지혜로, 결정 이후에는 믿음과 정진으로 나아가라고 하셨습니다. 많은 이들이 큰 결심을 해놓고도 곧 흔들립니다. 조금만 어려움이 생기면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고 싶고 다른 선택이 더 나았을까 하는 생각이 끊임없이 들기도 합니다. 하지만 수행자는 이미 내린 선택에 대해 후회보다는 책임을 가지고 마주합니다. 마음을 다해 내린 결정이라면 그 길에서 흔들리지 않고 걷는 것이 중요합니다. 흔들린다고 해서 잘못된 길은 아닙니다. 흔들리는 것은 사람의 마음이고 그 마음을 다잡는 것이 바로 수행입니다. 결정 후의 마음은 결정 자체보다 더 중요할 수 있습니다. 그 결정이 옳았는지는 흔들릴 때 어떻게 반응하는지에 따라 드러납니다. 결정을 했다고 해서 모든 것이 쉬워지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그 결정 이후가 진짜 수행의 시작일 수 있습니다. 후회, 두려움, 불안, 혼란, 이런 감정들이 찾아올 때 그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처음의 마음을 떠올리는 것, 그것이 깨어있는 태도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바른 길에 들어섰으면 흔들리는 마음을 의지로 다스리라. 처음의 결정을 부끄러워하지 마십시오. 그 선택에 진심이 담겨 있었다면 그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삶은 정답이 아니라 과정입니다. 결정을 내린 그 순간부터 우리는 다시 배우고 다시 다듬으며 조금씩 앞으로 나아갑니다. 흔들리는 마음을 다스리는 법은 결코 억지로 누르는 것이 아닙니다. 그 감정을 그대로 인정하고 잠시 멈추어 바라보는 것입니다. 지금 내가 불안해하고 있구나. 지금 내가 후회하려 하고 있구나. 그렇게 알아차리는 것만으로도 마음은 다시 중심을 찾기 시작합니다. 결정 이후에는 그 결정 위에 새로운 믿음을 쌓아야 합니다. 그 믿음은 나에 대한 신뢰이고 내가 걸어가는 길에 대한 감사입니다.
내가 정한 길이기에 그 길을 천천히 정직하게 걸어가야 합니다. 수행은 완벽한 결정이 아니라 그 결정을 지켜가는 힘입니다. 누구나 흔들립니다. 하지만 다시 중심으로 돌아올 줄 아는 이가 수행자입니다. 결정은 용기입니다. 그리고 그 결정을 붙드는 마음은 지혜입니다. 오늘 당신이 어떤 결정을 했든 그 마음을 존중하십시오. 그 결정이 어렵더라도, 그 길이 험하더라도 그 선택에 깃든 진심은 당신을 지탱해 줄 것입니다. 결정 후에도 흔들리지 않는 마음은 스스로에 대한 깊은 연민과 이해에서 비롯됩니다. 내가 지금 최선을 다하고 있다는 것, 그 사실 하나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삶은 언제나 불확실하지만 마음은 단단할 수 있습니다. 그 단단함은 바로 한 번 내린 선택을 끝까지 품고 가는 깨어있는 자세에서 나옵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이 내린 선택 위에 평온과 용기가 함께 하기를 바랍니다.